TV나 영화를 보시면 자막과 화면 해설이 와 들어가는지 이게 왜 필요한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이를 일깨워주는 의미 있는 축제가 지금 부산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즐기는 2025 장애인 미디어 축제. 그 속에 숨은 이야기와 의미를 함께 찾아보실까요?
네, 부산 시청자 미디어센터 양홍석 센터장님 전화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자, 센터장님, 장애인 미디어 축제라는 게 어떤 축제인지 또 어떤 취지로 열고 있는지 청취자분들께 소개 부탁드릴까요?
네, 작년에도 왔던 장미축제 올해 또 왔습니다.
<laughs> 네.
<laughs> 예. 네, 2006년부터 저희가 장애인 미디어 축제를 시작을 했는데 올해가 19번째입니다.
예.
장애인 미디어 축제는 시청자의 권익 증진 실현을 하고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 함께 할 수 있고 또 미디어 정보를 잘 해소하고 모두가 함께하는 행사입니다. 20년 가까운 긴 시간 동안 급변하는 미디어 환경에 발맞춰 다양한 방식의 변화를 해왔는데요. 시각, 청각 장애인을 위한 배리어프리 영화 제작과 상영을 시작으로 해서 한국서 화면 해설 체험 등 장애인과 비장애인 함께하는 다양한 장애인식 개선 프로그램을 통해 장애인 특제를 그동안 운영해오고 올해도 시작을 했습니다.
예.
예, 참 의미 있는 축제인데 이 시청각 장애를 가진 분들이 미디어 이용에 있어 어떤 식으로 소외되고 있는 건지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미디어 이용 격차부터 한번 좀 말씀해 주실까요?
사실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스마트폰 또 이제 뭐 AI 등 시각화 미디어 기술이 뭐 워낙 많이 발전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예.
이미 이제 우리의 상상력을 더 뛰어넘었고 이제 뭐 새로운 인간까지 출현하는 상황에서 소외되는 이제 장애인분들이나 시니어분들은 더 이 기기 때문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접근권이 그만큼 멀어지면서 이제 우리 부산시청자센터는 이분들을 더 미디어와 더 가까이 할 수 있도록 미디어 교육과 다양한 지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또 다양한 정보를 이해하기 위해서 맥락을 제대로 이해해야만 또 판단하는 미디어 literacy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이런 부분들을 또 저희는 신경을 쓰고 있고, 이런 부분을 저희는 격차라고 봅니다. 격차. 저희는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다양하게 이제 미디어 교육과 다양하게 소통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많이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위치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예. 네. 자, 2025 장애 미디어 축제가 어제 개막했고 토요일까지 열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축제에서는 최신 영화 지역방송 다큐멘터리를 배리어프리 버전으로 제작해서 상영을 하는 장미극장을 만날 수가 있는데, 배리어프리 영화라는 거 이제 좀 익숙하신 분들도 있지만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서 뭐 어떤 건지 왜 필요한지부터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배리어 프리 말 그대로 배리어 프리입니다. 배리어가 장벽이라는 뜻이고 프리는 이제 없다는 뜻이잖아요.
예.
장벽 없이 시각 청각 장애인분들이 자막과 화면 해설, 자막은 청각장애인, 화면에서 시각장애인 위해서 일한 영화입니다.
네.
그래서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 영화를 관람할 수 있도록 즐기는 영화입니다. 요즘은 영화뿐만이 아니고 연극, 뮤지컬 다양한 형태로 시도가 되고 있고요.
예.
그를 포함해서 다양한 장애 공감 체험도 저희가 지역을 넓혀오고 있고요. 그 기반을 바탕으로 우리 시청자미디어 부산센터는 2009년 부산국제영화제 최초로 화면 해설 영화 제작 시범 사업도 했고, 2010년에는 지역방송 최초로 실시간 폐쇄자막 화면 해설 방송을 지원하는 등 선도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자, 이렇게 올해 장미극장에서 어떤 작품들을 볼 수 있는지 또 상영작도 소개해 주신다면 예.
네, 저희 어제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저희는 이번에는 고전 영화부터 최신 영화, 또 애니메이션까지 다양하게 영화를 구성을 했습니다. 어제 개막작으로는 저희가 서편제를 개봉을 했습니다. 서편제 뭐 잘
어.
예.
아시겠지만 한 개 영화에서 100만을 동원했던 아주 뭐 입지전적 최고의 영화였죠.
네네. 예.
그리고 오늘은 저희가 이제 뭐 피란수도, 부산이 피란수도 아니겠습니까?
음.
그걸 이제 음악과 함께 조명한 다큐멘터리 피란수도 랩소디가 이제 잠시 후 이제 상영이 되고요. 이제 오후에는 하얼빈, 그다음에 이제 파묘도 상영을 합니다.
음. 음.
그리고 내일 2시에는 여러분 임영웅 잘 아시죠?
예.
예, 예.
임영웅 공연을 담은 I'm Hero Stadium이 있습니다. 이 영화는 저희가 최초 소개를 하면서 저희가 수어 통역사분들을 춤을 저희가 추게 해서 춤수어로 저희가 한번 청각장애인분들 같이 다가가는 이런 새로운 시도를 하게 됩니다.
어. 예.
그리고 31일 날은 저희가 이제 사랑의 하추핑, 요즘 또 뽀로로 이후에 최고로 뜨고 있는 캐릭터라고 하더라고요.
음. 아 네네.
그리고 짱구는 못 말려 등이 개봉하는데요.
네.
지금 저희 다 무료로 영화 개봉을 하고 있고요.
어.
특히 이제 좀 임영웅, 이제 아임 더 히어로 같은 경우는 많은 관심을 좀 두어 주시면 감사드리고 아직도 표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
아 그래요?
무료이기 때문에
예.
네네.
지금 신청을 당장 오셔도 좋으니까요.
음.
많이들 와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영화부터 지금 임영웅 씨의 그 공연 영상들 그리고 또 애니메이션까지 준비를 하고 계신다는 말씀이신데요.
예, 예. 예, 예.
보니까 상영작이 오픈형, 폐쇄형, 수어형 이렇게 나뉘더라고요.
네, 네. 네.
어떤 차이가 있는 겁니까?
예, 좀 표현이 좀 많이 <laughs> 어려운데, 오픈형은 말 그대로 이제 실제 화면에 아까 말씀드렸던 청각장애인이라는 자막과 시각장애인 화면 해설이 동시에 나가는 걸 뜻합니다.
<laughs> 예. 네. 음.
그리고 폐쇄형은 이제 별도의 수신기를 가지고 저희가 자막과 화면 해설 콘텐츠를 직접 이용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예.
작년부터 저희가 시청자미디어 재단이 영화진흥위원회와 함께 시각청각 장애인을 위한 영화 동시관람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음.
별도의 단말기를 저희가 지원을 해서 이제 글라스가 있습니다. 글라스에 자막이 보이고 수신기를 통해서 오디오 화면 해설을 들을 수 있는 지원을 저희가 계속 하고 있고요.
네. 음.
이는 저희가 전국 12개 시청자미디어 센터를 통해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수어형은 말 그대로 수어가 직접 제공되는, 화면에서 제공되는 게 있고, 그리고 임영웅 아임 히어로처럼 실제로 수어 통해서 직접 시연하는 경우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앞서 배리어프리 영화를 소개해 주시면서 청각 장애인을 위한 자막 방송, 시각 장애인을 위한 화면 해설 방송이 왜 필요한지 알려주셨는데, 예.
네.
화면 해설 방송이 어떻게 탄생하고 또 어떻게 진행되는지 청취자분들이 좀 잘 알 수 있도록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화면에서는 말 그대로 이제 시각장애인분들, 이제 화면을 제대로 잘 못 보실 수 없으신 분들께 제가 직접 제공을 하는 어떻게 보면 오디오 해설이고, 그들은 전문적인 제작 경험 있는 작가분들께 저희가 제작을 이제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
뭐 단계를 말씀드리면 먼저 작가가 먼저 이제 화면 해설을 제작할 콘텐츠를 먼저 봐야 되겠죠.
예.
그다음에 본 뒤에 이제 화면이 나오면 그 화면에 대해서 해설하는 이제 원고를 작성해야 될 겁니다.
음.
그 원고는 아무래도 좀 시각장 입장에서는 좀 상상력과 입체감이 같이 살아야 되고 좀 더 조금 입체감 있게 들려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음.
예, 예.
그리고 그 작성한 대본은 대사가 없는 구간 사이에 오디오 녹음을 제작을 합니다.
네.
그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요, 사실은.
음. 예.
예.
가장 중요한 작업은 시각장애인이 알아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예, 예.
그 알아듣는 검수 단계를 거칩니다. 제가 시각장애인분들 한 3분 정도 직접 여러 번 들어보고 만약에 좀 들어서 이해가 안 된다.
아.
그럼 재차 원고 수정하고 재녹음하는 이런 형태들을 갖춰서 화면 해설 콘텐츠를 제작하게 됩니다.
근데 이 화면 해설이 영화나 방송에만 쓰이는 건 아니라고요?
그렇죠. 요새는 이제 뭐 여러분들 뭐 땡튜브도 많이 보시겠지만 책 읽어주기 많이 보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들 뭐 어렸을 때 이제 우리 부모님이 이제 동화책 읽어주면서 그런 책들 보면 상당히 그런 화면을 해설하면서 그런 멘트들, 이런 글들이 나오잖아요.
네.
예, 예.
그런 부분들을 더 입체적으로 상상력을 또 발휘하게끔 각색을 해서 나오기도 합니다.
음.
이게 화면 해설하고 가장 유사하게 볼 수 있고,
오.
예.
사실 또 뭐 예전에 예를 들어보면은 우리 60년의 역사를 잘 아는 부산 MBC도 라디오 방송국 많이 하셨지 않았겠습니까, 그죠?
예, 예.
네네.
그런 방송 같은 경우도 작가 직접 글을 쓰고 성우가 이제 녹음하면서 장면들을 다 이해를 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정확 묘사를 하고 대화를 하면서 화면 해설에 대한 상상력을 또 키워주는 또 그런 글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음. 네네. 음.
그런 것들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개인적으로 서울시청자센터에 있을 때 제가 그 배리어프리 영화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그 영화를 오디오만 추출해 봤습니다.
네.
그래서 오디오 추출해 방송극이 되더라고요.
음.
오.
뭐 이해가 가시나요? 이제 영화에 있는 오디오들을 그대로 화면 해설을 넣으면은 화면이 이제 오디오가 화면 해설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예, 예, 예.
예예.
그러면 당연히 방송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
음.
그런 콘텐츠를 해봤는데 라디오 방송사에서 상당히 좀 신선했다.
음.
어떻게 보면 좀 방송극을 또 한번 해보는, 제작하는 그런 느낌이 들었다는 그런 느낌도 많이 받았었습니다.
네.
예. 이 장애인 미디어 축제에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또 즐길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둠 속의 영화관과 마음으로 읽는 타로, 요것도 좀 소개해 주실까요?
네. 예, 어둠 속의 영화관은 사실 이제 시각장애인 체험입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 암실이거든요.
예.
그 직접 들어가서 영화를 관람하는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어떤 한 분과 같이 들어가서 영화도 보고 이러이러한 설명을 하는데 처음에는 이제 지팡이를 짚고 가거든요.
예.
음.
그럼 아무것도 안 보이고 공포감이 느껴집니다. 막 소리 지르시는 분도 계시고 저도 처음에 들었을 때 막 도망나고 이랬었는데 그런
음.
네.
공포감도 있는데 이런 거를 시각장애인이 매일 평상시에 이렇게 보신다 하면 얼마나 힘드실지 뭐 짐작이 가지 않겠습니까?
음.
음.
그런 좀 마음이 아픈 부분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해할 수 있는 거고요. 마음속에 있는 타로도 이제 시각장애인분이 직접 타로를 합니다. 저도 해봤는데 상당히 많이 비슷하게 <laughs>
네.
오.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타로도 뭐 2주나 3주까지는 또 미래가 예측하다고만 그런 속설이 있긴 하지만 상당히 재미있었고 아무래도 이제 그 시각, 청각 장애인분들에게 마음으로 이렇게 일을 하시다 보니까 그런 저희는 일반인 마음, 비장애인의 마음이 같이 통해서 이런 좋은 콘텐츠가 나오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하여튼 또 여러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네. 음. 네. 음. 아, 네. 저 오늘 부산 시청자 미디어센터 양홍석 센터장님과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끝으로 지금 방송 듣고 계시는 청취자분들, 부산 시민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요?
예, 하여튼 이 장애인 축제는 장애인식 개선입니다. 여러분들 장애인, 비장애인, 장애인분들 너무 그냥 뭐 특별하게 보지 마시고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평상시처럼 잘 대해주시면 좋겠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영화들이 지금 개봉을 했습니다. 무료로 볼 수 있고 또 자리가 조금 비어 있으니까 우리 뭐 아임 히어로라든지 파묘, 하월빈 찾아주시면 언제든지 구경할 수 있으니까요.
네. 음.
꼭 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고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산 시청자 미디어센터 양홍석 센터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자, 5월 29일 목요일 아침 자갈치아지매 함께하고 계십니다. 1부 정리해두고요. 오늘 2부에서는.